이것도 부모님이 며칠 전에 심어놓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자라나고 있어요. 주황색, 노랑색. 그리고 블루베리가 많이 열려가지고 이제 색깔까지 진짜 블루베리 색깔로 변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열매가 많이 열렸어요. 이거는 오이꽃. 오이가 열렸고 여기도 블루베리가 주렁주렁 열렸고 상추 열리고 이거는 무슨 열매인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색깔이 예쁘죠? 그 다음에 드디어 사과가 열렸습니다. 아주 귀여운 사과.